네, 저는 경기도 최북단 연천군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연천군의 하나뿐인 경기도의회 의원 윤종영이고요. 상임위원회는 농정해양위원회 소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의 의원 생활의 주 목적은 낙후된 경기 북부 지역을 좀 이렇게 발전시키는데 중추적 역할을 하는 것에 중점과 방향을 두고 있습니다. 초선 의원으로서 전반기는 안전행정위원회였는데 전반기 때는 제가 보니까 조례 제정, 또 개정, 또 촉구 건의안까지 하니까 한 16개, 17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요번에 후반기 농정해양위원회 와서는 아무래도 이제 상임위 쪽하고 우리 지역 현안 쪽으로 이제 관심을 갖게 돼서 본회의 통과시킨 게 경기도 농어촌 유학 지원 조례. 그거를 제가 8월경에 발의를 해서 9월에 상임위하고 본회의에 통과시키고 10월 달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도시 지역에 있는 학생들이 농촌에 유학을 와서 농촌 체험도 하고 또 유학생이 옴으로써 약간의 이제 활력도 되고 또 학교 교육에도 좀 학생 유치하는 데 도움도 되고 그래서 도시 지역과 농촌 지역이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조례입니다. 우리 지역에 이제 민원인부터 시작이 됐어요. 지역에 우리 연천 지역구에는 면 단위에 이제 학교가 특히 초등학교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 하나도 이제 통폐합이 중학교하고 이제 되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그 학생 수가 많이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학생을 좀 유치해서 학교를 좀 활성화시키는 그런 필요성도 좀 있어서 학교 교사들이 좀 도시 지역에 있는 유학생을 좀 유치시키면 안 되느냐 그런 건의사항도 있었고, 언론에 언뜻 보니까 경기도에 있는 도시의 지역에 있는 학생들이 저기 전라도 경상도에 가서 유학생활을 하고 또 거기 가서 농촌 체험을 하고 그런 사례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수요와 공급이 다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경기도 차원에서 농어촌 유학 지원 조례를 만들면 도시 학생들도 장점이 있고 또 지역에 농촌 지역의 학교도 뭔가 장점이 있겠구나. 그래서 만들게 됐죠.
제가 초선 의원인데요. 전반기 안전행정위원회 이제 상임위원회 위원이면서 경기도의회 예산정책위원회 위원장을 맡았고, 또 2024년도 회계년도 결산검사 대표위원을 했고, 또 제2기 예결산 특별위원회 위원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도의회 차원에서 예산 결산 분야에 있는 직책을 다 전반기 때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 개 분야를 다 했다고 해서 그랜드 슬램을 달성했다. 그런 애칭까지도 붙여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억이 남고, 조례안 같은 경우는 제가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추진과 관련해서 제가 대표 발의했던 조례안 중에서 5개 정도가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처음 지역 주민들이 이제 칭찬해줬던 것은 제가 이제 군 경험이 있어요. 군 장기 복무자인데 24년이나 군대 경험이 있는데, 지역에 이제 군부대하고 연천군 장애인 복지관 설립 문제가 있었는데 그 군부대 협조가 잘 안 되는 거를 제가 좀 나서서 좀 도와줬던 거 하고, 의정활동하면서 상을 조금 받았는데요. 대부분 그와 관련된 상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크게는 경기도민의 행복과 안전, 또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고요. 또 작게는 저를 뽑아준 우리 지역구 경기도 연천의 발전, 또 지역 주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일해야 되겠죠. 그런 차원에서 일단은 연천을 중심으로 한 경기 북부 지역에 대한 아주 획기적인 발전, 또 규제, 중첩 규제가 심화하는데 제도 개선, 뭐 그런 부분도 좀 신경 쓰고요. 크게 관심을 못 받는 사회적 약자를 좀 대변해서 일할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죠. 우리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연천 군민 여러분, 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서 감사합니다. 그 힘을 잘 이어받아서 그 힘으로 계속해서 후반기에도 경기 북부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요. 특히 또 농정해양위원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경기도 농업 발전을 위해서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또 가끔은 제가 잘 못하고 있을 때 따끔한 충고와 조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